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십일월 첫날 아, 즈위프트 밋업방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작년 겨울 밋업을 하는 법을 검색을 하다가 우연찮게 글 쓰신 분의 초대를 받게 되어 그해 겨울 어, 아주 그냥 가열차게 열심히 땀 흘렸었던 그 밋업방에 올해에도 감사하게도 초대를 받았습니다. 대부분 이제 자출사 카페 활동하시는 분들이 주축이 돼서 지금 달리시는데, 예, 저는 이제 호스트인 살라맨더님과 용이님의 초대를 받아서, 예, 올 겨울도 느슨하지 않게 빡세게 밋업방에서 육수를 흘리게 되었습니다. 뭐 다시 한번 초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확실히 좀 고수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능력자분들 많이 계시고요. 지금 선수 리스트 보시면은 용인님부터 해서 파주청인의 형님, 아 진짜 잘 달리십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아마 홍일점이신 라윤 누님, 너무 잘 달리시고요. 선수 리스트 보니까 이제 점점 지난 겨울에 같이 달렸던 분들, 네, 닉네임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쿠스님, 네, 비티에스님, 많은 분들이, 네, 낯익은 분들이 보이고 계십니다. 새로운 분들도 좀 보이시는 것 같고요. 닉네임을 좀 바꾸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시간 지나면 점점 더 익숙한 분들이 많이 들어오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십일월은 이제 워크아웃 사 주짜리 부스터를, 네, 시행을 하겠다 해서 아마 지금 선수 리스트 보시면은 시간 위에, 시간차 위에 휴대폰 마크 그리고 그래프 그림이 그려져 있는 분들은 지금 워크아웃을 하고 계신 분들이죠. 자전거 앞에 저거 파란색 전자책 같은 거 있는 분들은 지금 워크아웃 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물론 <laughs> 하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워크아웃을 따로 하지 않아도, 예, 주구장창 따라다니기만 해도 훈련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참 그 밴딩 효과가 있는 방입니다. 밴딩 효과가 앞쪽에 인원과 뒤쪽에 인원들이 어느 정도 바운더리가 좀 묶여가지고 같이 이동할 수 있게 되는 형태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최선두에 좀 고파워와 좀 후미 쪽에 좀 출력이 적은 분들이다 하더라도 그 차이 간격을 많이 벌어지지 않게끔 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묶여 있는 겁니다, 서로. 그렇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거리가 벗어나신 분들은 팩에 합류하지 못하고, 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넉넉고 뭐 페달을 놓는다거나 좀 널널하게 달리시면 그 밴딩 효과를 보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 보시면은 파워가 이백, 오르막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백육십, 이백칠십인데도 속도가 네, 이십 킬로미터밖에 나오질 않죠. 반면에 지금은 네, 삼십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순간순간 밴딩 효과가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밟는 것 이상으로 속도가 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밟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른 속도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아마 밴딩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달리는 맵은 런던의 그레이터 런던 플랫이고요. 한 바퀴에 약 한 십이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 어, 그런 마일리지가 되겠습니다. 스프린트 구간 여기 한 세 번 정도쯤 될 때, 어, 밋업의 시간, 오늘 한 시간 타게 되는데 밋업 시간이 마무리가, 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 앞쪽에는 네, 파주청인의 형님이 지금 달리고 계신데 워크아웃 중이신데 아마 상당히 좀 높은 파워로 달리시는 것 같아요. 좀처럼 따라갈 수가 없었고요. 지금 우측 상단에 이제 맵 보시면은 줄줄이 사탕으로 좀 쭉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같은 코스를 지금 한 세 바퀴 정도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네, 다 타고 나서 이제 한 시간을 이제 꽉 채우고 나니까 어, 워크아웃 하신 분들은 한 십여 분 정도 미리 워크아웃이 끝나면서 뭐 이제 마무리 인사들 하신 분들이 나타나셨었고요. 저도 이제 한 오 초 정도 남아 있는데 한 시간 꽉 채우고 나면은 이제 결과치가 나오게 되겠죠. 예, 지금 이제 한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 달렸고 평균 파워는 이십이 점 삼 와트, 아, 이백이십삼 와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한 팔, 구십, 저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피카츄 파워로 달렸던 걸로. 그러니까 오늘 달리신 분들도 십일월은 이제 사 주차 부스터 그 워크아웃 첫날 아마 프로그램이 뭐 에프티피 팔십 퍼센트인가 팔십오 퍼센트로 달리는 그러한 아마 프로그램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아마, 저도 아마 그 정도로, 예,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뭐 워크아웃을 같이 병행하면서도 밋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워크아웃 선택하시고 밋업방 들어오시면은, 아, 밋업방 들어와서 워크아웃 선택하면 되나? 뭐 여하튼 밋업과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수 리스트 보시면은 이제 시간차 위쪽에 보면은 네, 휴대폰 그림 또 그래프 그림 있으신 분들은 워크아웃을 이제 진행, 같이 진행하고 있는 걸로, 네, 전자책도 보이고 있죠. 자전거 앞에. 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저처럼 뭐 굳이 워크아웃을 하지 않아도 이 방에서만 열심히만 달려도 뭐 별도의 워크아웃에 못지않은 그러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올겨울도 예, 널널하지 않게 느슨하지 않게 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시간대가 이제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인데 개인적으로 살짝 저한테는 좀 늦은 시간이기는 합니다만 퇴근 후 뭐 한 시간 정도 다른 방 타고선, 어, 들어와서 이렇게 합류를 해도, 합류해서 같이 타도 탈 수 있도록 뭐 해야 되겠죠. 저녁 시간대에 마땅히 뭐 할 것도 없고. 자, 밋업 첫 번째 날, 네, 회-, 오늘 회식을 했는데 가급적이면 <laughs> 참석하려고 회식, 회식 자리 일찍 마무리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 다음에, 예, 빠르게 퇴장을 했습니다. 어, 또 개인적으로 지난 금요일부터 저희 집 인터넷이 되지 않아 가지고 아주 그냥 짜증이 이빠이 났었는데 다행히 어, 저녁 때 어, 금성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공유기를 아예 교체를 해주시고 가셔가지고 어, 오늘 즈위프트도 무사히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마 겨울 동안은 즈위프트 영상이 <laughs> 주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이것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영상들을, 이러한 것을 살짝 고려를 해봤습니다. 사실 근데 신경 쓰지 않, 않습니다. <laughs> 어차피 나 운동하는 거 기록해두기 위한 그 영상 업로드의 그 시작점이 그것이었기 때문에 네. 아, 주구장창 즈위프트 영상 올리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말에 또 비 온다고 하죠. 네, 근데 와야 오는 거지 뭐. 아, 주말에 자전거를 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집 김장이 예정되어 <laughs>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